편지가 왔어. 안녕.
겨울잠을 자러 간 거야.
나도 겨울잠을 잘 거야. 이거 왜 이렇게 푹신하지?
친구.
찐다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어우, 아우, 졸려. 아.
안녕, 키키.
아, 아니야. 아,
키키, 설마 지금 일어난 건 아니겠지?
아까 일어났는데, 어우, 자도 자도 졸리고, 아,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 어.
날이 추워져서 그런 걸 거야. 그렇다고 계속 이불 속에만 있으면 안 돼, 키키.
아, 몰라 몰라. 아, 먹고 또 잘 거야. 어, 어 배고파. 어, 졸려.
아유, 키키도 참.
어.
<laughs> 어? 느리의 신호야. 링키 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귀 기울여 들어줄게. 꼭 안아줄게. 바람과 햇살과 비와 땅, 자연과 함께.
밤.
안녕, 얘들아.
느리, 무슨 일이야?
편지가 왔어.
누가 보낸 거지?
응? 뽀미 언니, 우린 이제 갈 시간이에요. 새봄이 될 때까지 모두 몸 건강히 안녕.
다람쥐가 떠난대요.
개구리도 멀리 가나 봐요.
아, 그건...
왜 떠나는 거죠?
놀기가 싫어졌나?
설마.
아니면 뽀뽀뽀랜드가 싫어졌나?
아니야.
그럼요.
뽀미 언니는 알고 있어요?
그럼 다람쥐와 개구리는 겨울잠을 자러 간 거야.
겨울잠이요?
응. 날이 추워지면 꼭꼭 숨어서 쿨쿨 잠을 자는 친구들이 있거든.
완전 장꾸러기네.
맞아. 누가 누가 잠꾸러기인지 한번 알아볼까?
네!
네! 링키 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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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우리 우리 우리가 알려줄게. 궁금한 건 뭐든지 우리 박사.
안녕.
뭐야?
우리!
안녕, 얘들아.
우리 겨울잠을 자는 친구들이 누구누구 있는지 알려줄래?
좋아요. 늦가을부터 겨울 동안 쿨쿨 잠을 자다가 봄이 되면 깨어나는 잠꾸러기들. 먼저 개굴개굴 개구리, 흙 속에 땅을 파거나 물속 바위 틈에 숨어서 잠을 자고, 다람다람 다람쥐, 도토리를 모아 모아 나뭇잎 아래 쏙 숨어서 잠을 자. 팔락팔락 박쥐도 겨울잠을 잔다는 사실. 박쥐는 동굴 속에 거꾸로 매달려서 잠을 자고, 어슬렁 어슬렁 곰은 동굴 속에서 편안하게, 그리고 뱀은 꼬불꼬불 몸을 꼬고 쿨쿨 잠을 잔대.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근데 겨울잠은 왜 자는 거야?
아, 그건 말이지. 동물들이 몸을 씩씩하게 움직이려면 먹이를 충분히 먹어야 되는데 겨울이 되면 먹을 것이 부족해져. 그래서 겨울이 되기 전에 많이 먹고 겨울 동안 잠을 자면서 에너지를 모아두는 거야.
와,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쿨쿨 잠자는 동물들 참 재밌다.
그럼 우리도 재미있는 동물 친구들이 되어볼까?
네!
<laughs>
배 빵빵 먹고 먹고 힘을 모아서 곰곰 굴 속에서 쿨쿨 잠잔다. 볼 빵빵 도토리 모아 모아서 다람 다람 다람쥐 쿨쿨 잠잔다. 흙을 파고 쏙쏙 꼭꼭 숨어라. 개굴 개굴 개구리 쿨쿨 잠잔다. 꼬물꼬물 꼬아라 꼭꼭 붙어라. 뱀뱀 슉슉 쿨쿨 잠잔다. 깜깜해도 괜찮아 동굴 속에서 거꾸로 거꾸로 박쥐 쿨쿨 잠잔다. 새봄이 올 때까지 쿨쿨.
우와, 진짜 겨울 동안 겨울잠을 잔다고?
키키, 자고 있는 줄 알았는데 다 듣고 있었네.
우와, 그럼 진짜 재밌겠다. 그럼 나도 겨울잠을 자야겠다. 나는 자는 걸 좋아하니까.
겨울잠을 자는 건 동물 친구들 뿐이지.
그럼 어때? 나도 할 수 있어. 왜냐면 난 키키니까. 키키키. 키키키키. 키키키키.
웃기다 키키 키키키 정말 웃겨. 너희들이 하는 건 몽땅 웃겨. 하하하하. 이제 그만 내가 할 거야. 내가 제일 잘해. 키키.
키키키.
안 될 텐데.
겨울잠 자는 게 어려워요? 그냥 오래오래 자면 될 것 같은데.
오래오래 자는 게 그렇게 쉽진 않을걸.
나도 동굴에서 겨울잠을 잘 거야. 먹을 거 잔뜩 먹으면서 <laughs> 신난다. 아, 잘 먹었다. 어, 그럼 한번 자볼까? 얘들아, 새봄까지 안녕. 아, 키키 잔다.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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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배야. 어, 너무 많이 먹었나? 아우, 아우, 배야. 아우. 아, 아, 어, 어, 아, 이제 괜찮겠지? 그럼 한번 자볼까? 어, 어, 어? 이거 왜 이렇게 푹신하지? 어? 어? 뒤, 뒤, 뒤에 누, 누가 있나? 어? 오! 고고고고고 곰이다! 키키 살려! 곰!
배 빵빵 먹고 먹고 힘을 모아서 곰곰 굴 속에서 쿨쿨 잠잔다. 볼 빵빵 도토리 모아 모아서 다람 다람 다람쥐 쿨쿨 잠잔다. 흙을 파고 쏙쏙 꼭꼭 숨어라. 개굴 개굴 개구리 쿨쿨 잠잔다. 꼬물꼬물 꼬아라 꼭꼭 붙어라. 뱀뱀 슉슉 쿨쿨 잠잔다. 깜깜해도 괜찮아 동굴 속에서 거꾸로 거꾸로 박쥐 쿨쿨 잠잔다. 새봄이 올 때까지 쿨쿨.
링키 링키 티링키 구독, 좋아요 눌러봐.